또 이제 요 손가락 딱 이래가지고 또 새끼손가락 딱 이래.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차량은 모하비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사륜구동인데요. 이 보시면 운전석과 조수석을 남기고 모두 의자를 철거를 했습니다. 그러면 또 이거 만드느라고 수고하신 우리 건호진 반장님께서 소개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아우, 뭐 덥죠? 내일 휴가입니다. 아, 어디 갈까 지금 아주 뭐, 근데 머리 보십시오. 지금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세수도 못하고 나와서 지금 이거, 예, 끝내서 지금 고객님이 내일 휴가 아마 가시는가 봐요. 저하고 휴가 같이 가는데 방향은 다르겠죠? 네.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참 블랙을 이렇게 톤 해놓으니까 너무 좋네요. 근데, 예, 고객님이 이제 와서 엠지손가락 good, good 했습니다.
아주
예. 그래서, 예, 보십시오.
밑에 밑에 방음까지 방음
완전히 우리 고객님 오늘 보니까 초원의 카우보이입니다. 카우보이. 예, 멋있는 고객님이 오셨는데, 예, 다, 나름 만족해서 저도, 예, 기쁘고요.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침상 길이가 모하비가 얼마나 나오는가 하면, 이게 좀 아셔야 될 부분이 있는데, 저도 놀랍지만 스타렉스보다 더 나왔습니다. 이천사십. 예, 이천사십.
이천사십, 어, 놀랍네요.
예.
네.
그러니까 침상 길이 이렇게 나온 데는 원인이 있습니다. 앞에 먼저 이쪽으로 와보겠습니다. 자, 예, 이쪽으로 카메라 한번 대보겠습니다. 자, 이쪽을 들면은 안에 전기가 꽉 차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배터리를 요 이열 발 놓는 짬에다 끼우기 위해서 침상이 여기까지 나갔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침상이 이천 내지 천팔백 나와도 충분할걸. 이래서 안에서 모두 주행 충전까지 이렇게 대, 배터리에 한전 충전, 주행 충전 다 있고, 우리 이 실장 전기 박사님께서 얼마나 아이디어를 냈는가 하면 이쪽으로 해서 주행 충전을 꽂게끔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밖에서 얘 하나면 한전 충전 딱 꽂고 얘를 이백이십에 꽂아버리면 한전 됩니다. 그래서 한전도 이렇게 간편하게, 예, 여하튼 우리 이 실장 이뻐 죽겠어. 어제 소고기 지 혼자 다 먹었지만, 예, 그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렇게 입구를. 예, 이쪽도 와보겠습니다. 최대로 구백이십 이상을, 예, 보장해 줘야 되니까. 예, 예, 자, 케이블을 먼저, 먼저 제거하겠습니다.
빼서 한번.
예, 그래서 침상 높이를 구백이십을 보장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밑공간은 놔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 단열재를 다 이렇게 붙여줬고요. 예, 물론 뭐 단열재가 크게 작용은 안 하겠지만 그러나 먼지가 들어오거나 볼트도 풀었으니까 그 짬도 메꿨습니다. 그러나 먼지가 들어오거나 또 위에서 소음이나 단열을 조금이라도 도움되라고 다 단열재를 안에다, 이쪽은 갈수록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네, 이상하죠? 가면서 왜 깊어지지? 자, 이쪽 더 깊습니다. 이거 뭐, 자, 보십시오. 여기는 한 봄. 저 앞에도 역시 수납 공간이 이렇게 수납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다니고 나면은 뭔가 많이 들어갑니다. 짐이. 자, 이쪽을 보십시오.
아이고, 여기도 공간이 넓네.
예, 거기는 뭐 저 같은 거 꺾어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이쪽은 전기를 이렇게 넣기 때문에 이쪽 수납 공간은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전기 적산계, 예, 유에스비, 예, 시거잭 두 개, 이백이십이 구 매립으로. 자, 요거 스위치 또, 예, 요거는 인버터 스위치입니다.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쪽은 아깝지만 수납 공간으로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서는, 예, 안에서 홀더도 사용하고 이 위에도 턱을 사십 밀리미터 높여줬기 때문에 어떤 물건을 올려놔도 달려도 떨어앉을 겁니다. 예, 이렇게. 자, 측면 보겠습니다. 면적이 천백십. 그러니까 두 분이, 예, 뭐 싸울 일도 없고 두 분이 뭐 그렇게 껴안지 않아도 충분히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삼백십.
예, 자, 이쪽 너비 보겠습니다. 이쪽 너비 천사백 나왔습니다. 천사백. 그러면은 이 정도면요, 기지개 해도 됩니다. 예, 꿈꾸면서 기지개 하십시오. 예, 뒹굴뒹굴 굴매. 예, 우리 상무님이 잘 눕고 잘 뒹구는데 원래 <laughs> 한번 좀 더 보셔야 되겠는데. 자, 이제 들어간 상무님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앉아 보십시오.
아니, 아니, 우리 고객님이 들어가시죠. 예, 고,
아, 고객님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자, 앉아 보십시오. 제가 한번 테이블 깔아드리겠습니다.
고객님이 들어가셔야지. 어떻게 고객님이 있는데 제가 들어갑니까?
자, 고객님 드시던 찬물입니다. 카우보이. 자, 이쪽으로 나와서 부감하십시오. 밖에. 아, 너무 좋습니다. 예.
아이고, 기분 좋네.
아, 좋습니까? 예. 예, 뭐, 고객님 만족하셨으면 우리야 뭐, 의사.
소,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좋습니다. 뭐 바닷가에 쫙 세워놓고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예.
<laughs> 박수입니다, 박수.
커피도 마시고.
그렇죠.
예.
예.
이렇게 오늘 모하비 차량을, 예, <clears throat> 완성해서 오늘 고객님한테 인수했습니다. 예.
아,
고객님, 그리고 한번 누워보시죠.
호의
예.
예,
더위에 아무튼 고생 많으.
한번 더, 예.
한번 또 이천이 넘는 거리니까 뭐.
어이구, 뭐, 뭐, 뭐.
우리 사모님은 고객님을 잘 보라고.
아이고, 이거 남던데?
어, 그렇죠.
그죠?
충분히 남죠.
예.
충분히 남습니다.
예. 이렇게 모하비 차량이 정말 이렇게 그 구조 변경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금상첨화입니다.
오우, 여기 뭐.
금상첨화.
어, 두, 두, 두 분이서 누워서 이거, 아이고.
예.
예, 고객님 그래도 집에 안 들어가진 마십시오.
오늘,
꼭 그래도 이틀에 한 번은 들어가야 됩니다.
아니, 저 정, 저 정도 덩치면 세 사람도 누워서
예. <laughs> 고객님께서 한번 누우시더니 일어납니다. 너무 편하니까. 아, 이제 일어나십시오.
옛날에 시골집 같으면 세 사람 잡니다.
<laughs>
어, 그렇죠.
예, 예.
예, 예.
네네. 시골집 같으면 세 사람 옹- 옹기종기.
대가족에서 방 하나에 막 여덟 명씩 자고 우리 그랬거든요.
예. 네.
아이.
자, 이렇게 미니하우스가 탄생했습니다. 예, 모하비 가지신 분들, 에스유브이 가지신 분들 많이 고민해 주십시오. 이상입니다.
그러면 고객님 잘 사용하세요.
네, 감사합니다.